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19장부터 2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는 10가지 재앙에 관한 이야기 이후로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전반부의 내용인데요. 홍해를 건너고 아말렉과 싸우기도 하고 그 사이에 쓴물을 단물로 바꾸는 것 비롯해서 하나님의 숱한 능력들을 우리가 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보낸 시간이 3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9장에 보니까 3개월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 3개월이라는 시간을 이동을 하면서 광야 생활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19장의 말씀을 보니까 시내 산이 있는 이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우리에게 시내 산은 일반적으로 모세가 10계명을 받은 산으로 잘 알려져 있죠. 자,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함께 우리가 읽은 본문 내용입니다. 보통 연초에 성경 통독을 시작하면은 창세기부터 이제 잘 가잖아요. 창세기부터 쭉 출애굽기 전반부까지 오다가 잘 오다가 멈춰서게 되는 구간이 있다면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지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점이 뭐냐면요. 실제로 출애굽기 19장에 시내 광야에 도착한 이후로 출애굽기 후반부, 또 그 다음에 레위기, 그 이후에 민수기 10장까지, 네, 그래서 10장에서 다시 이동을 시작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소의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3개월이 지나서 시내 광야에 도착하고 대략 1년 정도의 시간을 시내 광야에서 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후반부, 레위기, 민수기 초반부의 이야기는 다 시내 광야에서 벌어진 이야기다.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런데 조금 어려운 부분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앞서 살펴본 내용 이상으로 19장 이후의 말씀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우리가 이렇게 먼저 생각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3장 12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엇보다 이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시내산 이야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 체결의 장면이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내산 언약이라고 불리는 장면인 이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입니다. 이 언약 체결 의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20장 1절부터 17절에 해당되는 이 십계명 내용을 전후로 약간은 비슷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모여지는 장면인데요. 이 계약서와 다름없는 십계명의 언약이 강조되는, 그러니까 십계명이 강조되게 하기 위한 어떤 그런 문학적인 기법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의 내용이 중심에 강조되고 앞뒤로 그것을 체결하고 있는 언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현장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장 후반부터 21장의 내용은 제단, 종, 또 그리고 살인과 폭행, 또 소유에 대한 각종 규정들을 쭉 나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십계명을 토대로 한 이 세부 규정들이 나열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방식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애굽의 종노릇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애굽과 맺어진 이 주종 관계의 언약이 깨어지고 이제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언약이 맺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이 시내산 언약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그런 가치와 문화로부터 이제는 자유 주시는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 위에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장면은 출애굽하고 3개월이 지나서야 제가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지난 3개월 동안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행한 일과 또 지금 여기 시내 광야까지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인도한 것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확인시켜 주시고 내가 너희를 충분히 이끌 만한 주권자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시면서 언약을 체결하고 계시는 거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세심하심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그 세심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 그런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19장에서 먼저 가르쳐 주시고 그 이야기를 이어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된다. 그리고 제사장 나라가 된다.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 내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요. 하나님은 내 백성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게 되는 자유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이들을 이제는 그 종이 아니라 자유인으로서 자유케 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신약 성경의 베드로전서 2장에서 베드로가 신약의 교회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셨던 하나님의 계획과 그 언약은 신약에 이어지는 교회에게로, 교회에 그대로 이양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 또 그 교회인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소망을 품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내산의 우레와 번개 그리고 빽빽한 구름 속에 큰 나팔 소리가 울리고 온 산이 막 진동하는 장엄함 속에 체결되는 그림을 떠올리면서 우리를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 삼으신 그리고 소유 삼으신 하나님의 크심과 그런 우리에게 제사장적 사명을 주신 그런 우리의 사명을 깊이 생각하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